안녕하세요, 무대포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오늘 너무 뜬금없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왕해나 기자님이 쓰신 기사고 아이큐어가 모더나의 코로나19 백신을 공급한다는 기사였죠. 지금은 제목이 이렇게 바뀌었고 내용도 그냥 미국 제약사의 코로나19 백신을 수입해서 공급을 추진한다고 되어 있지만 처음 기사는 제목이 이거였죠. 그리고 제가 어떤 분이 올렸던 거를 캡처해왔습니다. 그리고 내용도 모더나랑 공급 계약을 맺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기사가 나고 나서 시세 가격이 바로 상한가로 직행했는데 그 이후 후속 기사로 모더나로 확정이 된 건 아니라는 해명 소식에 상한가가 잠깐 풀렸었습니다. 그러더니 이제 6시 마지막 거래에서는 다시 상한가로 마무리가 되었었죠. 저도 처음에 기사를 보고 너무 어이가 없어서 이걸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는데 뭐 어쨌든 시장의 주목은 제대로 받은 것 같아요. 지금 이 화면은 금일 오후 8시 기준으로 실시간 종목 순위를 종목 조회 순위를 이제 캡처한 건데 현재 아이큐어가 6등입니다. 심지어 1시간 전보다 2순위 내려가서 6등이니까 기존에는 4등이었죠. 기사 한 방에 어떻게 이렇게까지 올라가나 이제 싶은데요. 저는 여기서 이제 궁금한 것이 하나 있었는데 과연 왕해나 기자님이 누구일까? 아무런 팩트 없이 글을 쓰는 신입 기자일까? 아니면 뭐 그냥 아무 글이나 쓰는 기자인가? 이게 궁금했는데 결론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일단 네이버에 왕해나 기자님을 검색해봤는데 이름이 특이해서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왕해나 기자님이 나오고 기사도 되게 많이 쓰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왕해나 기사의 기사 모음 서비스를 제공하는 페이지라고 돼 있어서 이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구독자 수가 197명이네요. 저보다 3배는 되는 것 같아요. 네, 대단합니다. 그리고 하루에 기사를 뭐 3개에서 4개 정도 쓰시는 분인데 생각보다 제약 쪽 기사를 많이 쓰세요. 이쪽에 관심이 많으신 분이거나 아는 사람이 많은 기자분이신 것 같아요. 기사도 이제 정보가 있어야 쓰는 거잖아요. 대부분 정보가 제약회사에서 들어오는 듯한 느낌입니다. 아니면 아예 제약 쪽 분야만 쓰는 부서일 수도 있으려나? 네, 그런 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뭐 아무튼 제약 관련 기사를 이렇게 많이 쓰시는 분인데 어디선가 아이큐어가 백신 공급한다는 정보와 그게 모더나다 그런 소식을 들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신나서 글을 써서 올리셨고 지금 보시면은 보통 이제 댓글이 아예 없거나 아니면 10개 정도 이렇게 달리는 수준인데, 아이큐어 기사 한 방에 지금 1000개 넘게 댓글이 달렸고 핫한 기자분이 되셨어요. 뭔가 좀 웃기네요. 엄청난 악플이 많던데 좀 안타깝습니다. 정확한 정보는 시간이 지나면 차차 밝혀질 것이고, 기존의 아이큐어를 매수해서 치매 패치 임상 결과를 기다리던 주주 입장에서는 괜히 모더나 관련주로 엮여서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네요. 물론 급등만 계속 해주면 좋기는 하죠. 네, 아무튼 이 소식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언급을 드릴 수 있는 사항이 없으니까 이쯤 마무리 짓도록 하고, 이것과 별개로 아이큐어가 오늘 많이 올랐었죠. 거의 꽉 찬 양봉이 나왔어요. 그리고 요거는 일봉 차트인데 그나마 거래량이 좀 터졌습니다. 거래량이 터지면서 윗꼬리가 아주 살짝 있는 양봉입니다. 약간 마음에 드는 그런 차트고요. 3분봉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여기 써두었지만 상승을 향한 강한 힘이 느껴지는 그래프입니다. 오전 11시 30분부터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했고, 대부분 거래량이 많아지는 부분이 이제 상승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대부분 상승을 하고 있고, 그리고 54,000원 부근에서 대량 매물이 있었던 것 같아요. 보면은 이제 상승되는 폭이 별로 크지 않은데 여기서 이제 엄청난 거래량이 나왔었고, 그래서 이 매물들을 다 소화하고 이제 추가 상승을 이렇게 쭉 이뤄지다가 좀 오르다가 쉬었다가 다시 5,500원까지, 55,000원까지 올리기 위해서 또 엄청난 거래량이 터졌었고, 전체적인 느낌은 주가 상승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 보였고, 차트 느낌으로는 좀 안정적인 상승이라는 느낌이 좀 드네요. 그래서 제 생각인데 아이큐어를 오랫동안 보셨던 분들은 오늘 이탈을 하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이때까지 항상 올랐다가 힘없이 떨어지는 아이큐어를 많이 겪으셔서 또 떨어지겠거니 하면서 이제 파셨을 것 같은데, 그런 분들도 너무 낙심해 하시지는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주가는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요. 자기가 판단을 해서 실행을 옮겼고 그걸로 수익이 났으면 일단은 성공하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잘 하시는 분들이 진짜 주식을 잘 하시는 분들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 차트 흐름이나 시의 분위기로 봐서는 내일도 추가 상승하지 않을까 하는 느낌이 있지만, 백신 관련 사항은 회사 측에서 깔끔한 답변을 빨리 내줬으면 좋겠어요. 모더나든 아니든지 간에. 그리고 다시 치매 패치 임상 3상 결과에 집중하는 아이큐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새로운 종목을 좀 추천해드리려고 일요일에 공부를 좀 했던 종목들이 오늘 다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종목명이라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고요. 어떻게 이렇게 다 오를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 다 올라서 좀 아쉬웠습니다. 일단 현차 관련주로 현대공업이었고, 관심 대형주로는 SK하이닉스랑 빅히트, 그리고 삼전 관련주로는 삼전이 유증에 참여한 6개 기업들입니다. 저는 일단 종가쯤에 그나마 덜 오른 종목 2개를 선정을 해서 미코랑 뉴파워프라즈마 2개 종목을 매수한 상태입니다. 안 오른 종목들은 다음날 따라서 올라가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종목 관련 설명들은 조만간 조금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내일 바로 오를 종목들이라고 추천해드리는 게 아닙니다. 중장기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은 것들을 뽑아놓은 것들이고요. 마지막으로 11월 18일 수요일에 넷마블에서 요새 광고 엄청나게 많이 하는 세븐나이츠2가 출시가 되는데 왠지 대작의 느낌이 나서 저는 넷마블 주식을 좀 매수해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무대포였습니다.